아, 대한 형님 오랜만이에요.
아이.
근데 형님은 좀 그런 게 저한테 새해 인사 문자 한 번은 안 보내시더라고요.
넌 왜 안 보내?
형이 먼저 보내야죠.
형이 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<laughs>
아니,
형이 보내셔야죠.
병찬이 형?
그거는 동생이 먼저 보내는 거 아니야?
서드는 서열인데 저 클마잖아요. 선장이잖아요. 근데 반이도 안 보내.
저 보냈는데 형한테?
안 보내는데 너?
아니, 나한테도 안 보냈어.
형 단톡에도 제가 단톡에도 제가 제일 먼저 말하고 문자까지 했는데 무슨 소리세요?
새끼 진짜 막내가 쓰레기야 근데.
기다려봐 기다려봐. 오 단 점프할게. 벽 비비고. 아까웠다.
나이스.
와, 근데 무띠는 양악을 잘하는 거냐?
미키야, 너나 잘해.
예. <laughs> 네, 보여드릴게요 형님. 잡았어요 스나.
오우, 이거 어떻게 알았어?
아니, 아 미안.
아, 정면도.
이런 클이야.
어, 대한 형 또 죽었어요. 아, 뭐예요 형?
아, 저!
아니 형님 이제 여기한테도 이제 일 대일 샷이 지는 거예요? 보라돌이 형은 막 지금 나이 형이랑 똑같아도 잘하는데, 아니 같은 부산 출신인데 형은 왜 그래요? 형은 어릴 때 순대국밥을 안 쳐드셔서 그런가?
돼지국밥이야.
그러네. 아, 죄송해요. 돼지국밥.
잡았어, 잡았어.
어디, 어디?
에버.
미키 털리는 거 아니지?
형님만 안 털리면요. 근데 형님 리베 좀 제가 다듬어 드릴게요. 너무 구식임.
Thank you.
진짜 요즘은 리베 그렇게 두면 욕먹어요 형.
인정, 인정.
<laughs>
<laughs> 날려서요.
나 대각선, 대각.
아니 형님 왜 나갔어요? 아니 어 이거 무조건 A인데.
어, 이걸 또 나와?
어, 세다 반핀데.
아니요, 미션이에요?
아니야, 아니야.
A일까?
정말 먹혔다. 나 안 보고 있어.
형 뒤에 없어요.
음 그냥 해볼게요.
오.
아 럽샷. 아 루핑이 잘해. 아니 어, 왜 바니 같은 플레이예요? 제가 잘해주는데 왜 형까지 던져요?
아니, 제가 잘 쏴, 잘 쐈잖아.
쇼딜리 쇼딜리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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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 들었다 폭 들었다. 나이스 바니.
나이스.
전 오늘 대한형 같은 플레이 할게요.
대현 형님 왜 그래요?
아니, 제가 잘 쐈잖아. 나 컨디에 있었어.
킬당 오십 개 도전!
제대로 할 거야?
저 진짜 제대로 할게요. 저 이 판 킬당 오십 개 미션이라. 왼벽 개구리.
끝이야.
안 맞았어. 이거 정면 많아, 정면 많아.
아니, 와봐.
나 그냥 헬문 가운데 있을게.
와리 와리 와리.
이 층, 이 층, 빨창, 빨창 피따길, 빨창 피따길 앵글. 사거리 다운.
삼기필 삼기필 삼기필.
바닥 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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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전남이, 전남이, 전남이 다운 사십. 피따길.
다시.
나이스 좋았다. 아, 뭐 잘했다. 아 이거
오, 아니야, 좋았다.
나이스 대한형.
대놓고.
뭘요?
<laughs> 근데 바니 A 많다더니 언제 B로 왔었어? 진짜 바니야 너는 진짜 어?
저희 B에 안 왔는데? B에 안 와 있었다고요.
그러다 벌받아 X나.
일 분에 있었다고 이 양반아.
그랬어? 그랬어.
이 층 왔을 때 이미 개끝 와 있었어요.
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. 와리 한번 와리 클리어 제가 갈게요.
알았어요. 너 꼬르면 없다. 꼬르면 없다.
하나 컷.
나이스, 스나커.
야, 전남이, 전남이, 경찰형 전남이.
하나 더 컷. 도와줄까? 나 킬 미션인데. 나 킬 미션인데 바니야 킬 미션인데.
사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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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육. 알았어. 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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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리 온다, 와리 온다, 와리 째.
피 따길. 한 대도 못 박았어? 나? 뒤져 그냥.
아니 이걸 갔죠.
나 그냥 무지성 원점 할게. 머리. 다운. 실당 미션 있는 미키는 못 막지.
예?
나도 현영집 가서 먹으려고 갈비찜 사왔어.
데스당 오십 개 도전! 아 미안. 아 스텝 잘못 걸렸어. 일단 오십 개!
근데 중통 하나 올 줄 알았어.
소스나 아싸 오십 개! 나이스. 얘들아 정산 좀 해보자. 천오십 개 쏴주세요. 야 성민아, 철라, 삐롱 칼전 일 대일 멋있게 한 번만 할래? 오케이 도전! 나이스! 성민아 가보자.
우리 뭐 삐롱스나 칼전 시작이야?
야 나갔단다. <laughs> 아니 나 여기 있는데 달방 먹혔어. 씨, 씨려나 씨려나.
와.
쓰라.
아, 스라까지, 스라까지.
패스 패스 패스.
아 뭐야 패스야? 아 씨, 머리 피백 머리 피백.
피탄 피탄 피탄.
아.
아 나 패스인 줄 몰랐어.
아, 얘 하나 하나.
아니 패스 왜 말 안 함?
그래?
근데 반이 씨나 니가 못했어 기야.
못했어요. 나 패스, 패스 듣고 딱 총 들고 왔는데
그럼 애초에
성공.
이러있더만.
미션 성공.
아, 뭐예요?
어. 니거 죽였잖아.
아니 도와줘. 패스 브리핑 안 할 거면 뒷골 왜 같이 해요?
나 한 대도 못 때려놨어, 반이야.
아니 나 칼 들고 있다 죽었다니까 대한이 형?
삐롱 반샷 삐롱 반샷 삐롱 반샷 도와줘봐.
아, 사십오 인간 반샷인데.
아니 좀, 아니 언제 와?
나 갈게, 갈게. 내가 갈게. 아,
아니 이거 왜 안 잡아주는 거야? 아, 아 짜증나네.
반개 잡았어.
아,
반개 잡았다고요 저는.
너 그걸 왜 잡아?
그냥 죽을게요 그냥 낙사해서.
<laughs>
아 반샷인데 반이 이기적이게 하네.
Shit fuck!
일단 스나를 칼빵하려면은 뒤치기밖에 답이 없긴 해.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될까?
아, 너 그냥
도박할게.
요.
소리 형 무조건 삐롱 온다요.
뭐야?
간다.
미치기?
아, 야, 스나만 기다려봐.
우와 이거 마지막 기회인데? 바닥 봐줘야 돼 못해요. 나이스 성훈이 형 웃겼다.
매매매매.
매드무비 씨 성공! 저게!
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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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
<laughs> 유하. 맞아요, 반.
다시는 안 왔어. 야.
머리, 머리, 머리 미션.
아니 형 뭐예요? 아, 아 왜 그래요 형 또?
아니, 너 뭐해? 너 뭐해?
대한님 미션 있네.
아니, 나 미션 없었다니까. 얘 그냥 가만히 있었어.
미키 형 길막하기 미션. 제가 뒤에서 봤어요, 미키 형.
하나 둘.
아 쇼스나네 럽샷.
아, 또.
아 대한이 어때? 폭탄이보다 좀 밀리는 거 같지?
아니, 쓰라 좀 다!
아니, 지겠다.
알았어 알았어 집중하자 얘들아 화이팅.
와, 또 져?
아니
아 근데 형님이 이거 길막 안 하셨으면, 아 진짜 정치가 아니라 대한이 형 박사 할 때는 끝까지 그 집중을 해야 돼요.
머리
제가 그냥 좀 텐션 좋다고 해서 우리 라플들 게임 던지는 거 저는 못 봐요.
나이스! 앵글, 앵글에 삼 개, 앵글에 삼 개.
환살상.
앵글,
또 중통 나오고 장수 다시 들어간다 다시 들어간다 다시 들어갔다. 앵글 앵글 앵글.
앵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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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.
얘 중통 B로 나오겠다.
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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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
아 이걸 먹어 또. 아 짜증나.
왜 자꾸 아니야, 이 같은 새끼야.
<laughs> 아 진짜.
대한이 형 반응 맛있다.
어?
언제까지 그러고 있게요? 형 너무 답답해요 플레이가. 그러니까 형 플레이가 지금 뭐냐면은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폰 바들바들 떠는 잼민이 같은데요?
아, 잠깐만.
아이고 귀여워. 아. 아.
난 등에 있다 미키 형.
또 핑계 달라고? 뭐, 뭐, 뭐.
아니 근데 형 진짜 왜 자꾸 길막해? 저 똑같이 해드릴게요.
아,
줄여주지만
나도라 나도라 나도라.
와리돌 와리돌.
대한이 형 또 몸빵했는데 못 잡죠?
봐봤죠? 할 말 없죠?
죽죠 이제? 이제 죽죠? 이제 죽죠?
할 말 없죠?
무빙이 양민이라 성민이 센스한테 머리로 오는 거 뻔한데 머리로 또 온 것도 못 봤죠? 이제 눈까지 안 좋죠? 샷발은 구리죠?
형들.
그냥 뽀에로 게임하죠? 컨디폭 생각 안 하죠? 컨디 브리핑 됐는데? 예!
진짜? 스나 스나
아니 어쩌다가 그렇게 사람이 이렇게 양민이 됐어요. 폭탄이처럼. 옛날에 그 전설적인 손대한 어디 갔어요? 대회 상금 다 쓸어먹던.
설마 했던 나를 떠나버렸어.
형님 진짜 인과응보가 뭔지 보여드릴게요. 저 형님 바로 킬미션이나 이런 거 들어오면 저 그냥 바로 던질 거예요. 형님이 먼저 던지셨으니까.
지금까지 던졌.
오케이. 저 이런 거 나갈게요. 그냥 나가면 되죠. 저 어차피 그냥 게임 져도 돼요 저는.
와.
또 길막하세요 형. 또 던져드릴게요. 또 오세요. 또 오세요. 저의 도전장 내민상 전 절대 안 진마거든요. 또 오세요. 또 던져드릴게요. 오세요 오세요. 와요 와 와 와. 던져줄게 그냥. 나와 그냥.
폭탄형네 하자.
알잖아 형. 형 무조건 이길 때까지 하는 마인드.
아니 우리 근데 너무 길막하는 추세야. 그만하자 길막.
아니 길막 안 했다니까? 아니 피해의식이 지린다고 미키가.
형 길막 안 했어요? 형 오늘 길막 한 것만 네 개인데 그 길막 안 했다고요?
안 했다고.
뭐 다시 보기 보면서 좀 봐볼까요 형님? 아니 형님 약간 그분이랑 좀 같으시네. 간만에 뇌절오네. 무띠는 무슨 죄예요? 요즘 무띠 끼면 다 이기는데. 아니 어제 폭탄이 끼고도 이겼어요 형. 정신 좀 차려요 제발.
와 시준님 이천 개 나이스.
길막하고 이천 개 받은 거야?
혼돈이 우마이.
다른 애들은 뭔 죄예요 형님? 그리고 형님 이천 개 받으면 뭐예요?
다섯 발 동안
로스트아크 현질 해가지고 강화로 다 깨 부셔버릴 건데.
아니 근데 대한이 형,
봐봐 지금 다 대한형 얘기하잖아요. 무띠야 얘기해. 소신발언 좋았다.
저는 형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이 좀 안 되네요 형.
<laughs> 와, 열 살 차이 나는 형한테 저런 말 할 정도면 얼마나 형이, 예?
저는 형 사람 좋게 봤거든요.
야,
또 길막 해보세요.
저는 형 사람 좋게 봤는데 그냥
저 길막 하는 순간 또 던져드릴게요.
아니야 이기자 철라 집중해봐.
똑같이 나도 똑같이 할게 그냥.
무띠도 내가 볼 때 가드처럼 되겠다. 디귿자 낚시하는 거 봐봐.
야,
무띠 멘탈 나간 거 처음 봐. 간만에 성민이
어,
이렇게 이천 개 찍어줄게.
삐스나 싸움하네. 삐끗 하나 가둬놨거든요?
오케이,
잡았음.
끝.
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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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다.
피해주면서
없어 없어. 언제 언제 갈 거다.
기억자.
오, 나이스 미키.
올킬인데? 아씨.
아니,
아, 또 길막. 아, 아, 왜 그래요 진짜로. 아.
아니, 미친 안 했다고.
나 나갈 수 없어.
와, 나 쳐다봐.
아니 왜 그래요 형.
너 일부러 길막 안 하려고.
아 그냥 우리 대한이 형 악질 그냥 어? 남 길막하면서 별풍선 받을 때 나는 잘한다고 백 개 쏴버리기. 아유 감사합니다. 형 왜 이렇게 나쁘게 살아요? 나이 서른이 넘었는데. 이씨 나 너는.
뭐야? 저 뒤에 있었어요?
인성이 피 오십이야? 막아줘봐 이거 하나. 쇼다. 뭐하냐. 아, 다 던지네. 나 여기까지.
저기.
아, 고발이 씨발. 내가 어제도 말했지 고발아. 너마저까지 던지면 형 멘탈 나간다고.
어.
야, 이 년아 일 라운드 처음 던졌어.
근데 이렇게 스나 인권 바닥내고 게임 절대 못 이겨.
설대랑 롱.
진짜 서든은 라플 싸움이 아니라 스나 싸움이야.
아,
어, 아니 설대랑 롱길.
어, 펜타이 고맙다.
반이 이 게임 이기는 건 둘째치고 회차 갑반이 하려고 병 떠는 고 고발이 이 새끼 묵묵하게 잘 막는데 내가 멘탈 나간다? 그럼 지도 같이 나가. 방송이나 서든 그림으로 애들아 시즌 일 멤버 그냥 여기까지 하고 우리 시즌 이 멤버로 한번 보자. 무띠, 로핑, 키티 한 명 누구 있어? 슬라임으로 가자. 어때?
와, 뭐야?
아니 고발로 쓰나면 줘봐. 아니 이성님이 뭐.
근데 씨 자꾸 내 말 무시할 거야.
아니 왜? 아니 왜?
왕따 시킬 거야 계속.
뭐 한다며 해봐 해봐.
뭐 한다 한다고 했길래 우리 조용히 있었지.
내 말 이렇게 안 따라주고 그냥 내 멘탈 부술려고 서든하는 거면 좀 더 나 진짜 옛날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. 대다 대캐. 나 미안하다고 한마디 해. A형들아.
미안.
미안.
나 그럼 B형이니까 미안하다 안 할게.
네.
아, 근데 대한이 형이 오늘 너무 컸어요.
아, 미안 미안.
껴요 운영자님? 지금 화병 나 뒤지겠는데? 내가 던지다가 죽었어도 좀 라플들끼리 좀 으쌰으쌰 이거 막자 약간 이런 분위기 원하거든요. 그런 건 약간 대한형이 원래 좀 애들 좀 잡아주면서 그런 플레이라는 대한형까지 같이 던진다? 그럼 우리 멘탈 잡아줄 애가 없어요. 무띠가 자꾸 집중하자 집중하자. 저 그냥 새파랗게 어린 스물세 살 새끼가 저런 말 하면 우리 같은 틀딱이들이 알아듣고 열심히 하겠냐고요. 아...
내 말이 그거예요. 아니 대한형 왜 그래요?
야.
죄송해요.
<laughs> 어, 네네.
무띠야, 너는 컨셉 지금 딱 좋아. 그냥 게임 열심히 하는 컨셉. 너 같은 애가 있어야 돼.
근데 저거 열심히 하면 뭐예요?
형 옛날 미주올 때 우리 라플들 옛날에 동진이 형이나 센스 형이나 게임 이기려고 열심히 했거든? 다른 들 용떡이? 론떡이?
국기 국기 요한.
뭐 구기 유한? 이들 다 광대짓 하는 거야. 방송 다섯 명이 다 광대짓 하니까 재미있겠냐? 한 명은 좀 찐텐으로 아 좀 이기자고 이래야 좀 게임이 좀 되지? 태환이도 열심히 했고.
그래서 제가 형들한테 욕을 어떻게 해요?
그냥 욕해.
대한형!
아니 나 오랜만에 오고 그리고 미키가 계속 들이대길래 솔직히 나도 정신없이 그냥 던졌어. 미안해.
저는 원래 들이대는 스나예요. 담배 끊어도 쇼스나는 못 끊어요.
어차피 내 인생은 이기고
너 반응 맛있다.
<laughs>
<laughs> 진짜 미키가 원하는 플레이 할게 그러면. 어?
형님이 원하는 플레이가 어딨어요. 형 자체만이 제가 원해요.
아, thank you thank you.
저는 형 실력도 실력이지만 솔직히 손대한이라는 그 이름이 좋아서 형이랑 같이 게임하는 거예요.
그래서 이번에 결과를 만들었잖아 우리가. 맞지? 미안해. 집중할게 형이.
제가 던질 때 같이 던지지만 말아주세요 진짜.
어, 혼자만 혼자만 해.
저 너무 힘들어요. 던지고 싶다? 그럼 저를 욕하면서 던지는 건 되거든요. 근데 고바리처럼 뭐 오디오도 안 채우고 뒤에서 어물쩡 거리다가 어 미키 죽었네? 그럼 나도 죽어야지 이런 마인드로 게임한다? 저 진짜 못 참아요. 고바라.
외쳐.
라펠면 해줄게.
우리 오케이, 우리 고바리 전적 많이 쌓았구나. 잘가 이씨. 오랜만에 제명 맛있구나.